자, 이제 그러면 그 <laughs> 두 번째 시간. 첫 번째에서 어, 실태, <laughs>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음,
근데 그러면 어떻게 바뀔 건가? 이게 진짜 지금 가장 중요하고 바뀔 거에 대한 그 방안, 대책은 아직 안 나왔어.
음.
그게 어디선가 나올 텐데 그게 뭐 학교에서든 대학에서든 아니면 뭐 이제 그 굉장히 밀접한 학원에서든 또는 뭐 이제 다른 방식으로든 다 뭐 나올 텐데 아직까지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은 팩트만 파악을 하고 나중에 또 그런 이제 뭐 전략이나 대안이 나오면 그때 또 이제 다시 얘기하는 걸로 하고 <laughs> 엄청 또 쏟아지겠지요.
못 말리지. 학원에서 이제 또 바로 연구하시겠지.
그래서 어, 교육부에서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고 나온 거는 바로 이 자료고, 그리고 이게 내용이 좀 복잡하고 어려워. 학년별로 좀 달라. 그래서 여기 큐에이 자료가 또 따로 있었어.
음, 이거 뭐 신문 보도에도 나오고 막 그랬더라.
어, 맞아. 큐에이만 뽑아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큐에이가 있는데 한번 볼까?
응.
뭐 이런 거, 뭐 비교과 활동은 뭐 안 한다는데 어쩌고저쩌고 그럼 어떻게 이런 거. 이거 보면 그래도 조금 내용 이해는 된다. 이것도 교육부에 들어가면 다 있는데 어, 핵심은 요거. 그냥 내용이 너무 광범위해가지고 보도자료를 어, 뿌렸었는데 보도자료에 그 팩트가 정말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
음, 좀 간단하게, 응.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초등맘이니까 아직 시간이 있고 그래서 그것만 확실히 알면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뀔 어떤 제도가 나왔을 때 파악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자, 그러면 <laughs> 대망의 어, 어떻게 발표가 됐는지 한번 알아볼게.
음,
가장 중요한 키 포인트?
음, 음.
이거는 세 가지인 것 같아. 첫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학종이라고 얘기해도 이제는 아마 어, 어, 그렇지.
아시겠,
그래서 학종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하는 방안. 두 번째는 대입 전형 간 비율을 조정하고 대입 전형을 단순화하는 거.
응?
아까 어, 수시와 정시로 나뉜다 그랬잖아. 근데 수시 안에 학종도 있고 교과만 보는 경우도 있고 논술도 있고 뭐 아니면 특기자 전형도 있었잖아. 되게 전형이 많단 말이야.
야, 뭐 전형이 이천 개, 삼천 개 이렇다고 나 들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그래서 장난 아니지. 그, 어, 학교별로 보려면 어, 너무 힘들어.
응.
그리고 수시를 여섯 개 지원한다잖아. 그럼 학교별 얼마나 많이 파악해야 돼.
음, 그렇네.
이 전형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편법과 아니면 뭐 다른 문제들이 되게 많이 발생하니까 이걸 되게 단순화하겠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요런 부분 대입 전형 단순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기회를 확대하고 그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사회 통합 전형들을 도입한다는 거. 이게 세 가지 키포인트야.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하나씩 조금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
음,
첫 번째는 학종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한다는 거야. 학종은 얘기한 것처럼 학생부 종합 전형이야. 이건 교과 전형이랑 틀려. 교과는 아까 일반고에서 어, 일 등급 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뭐 국영사과 있는 교과 있지. 교과에서 당연히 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일 등급 받았어? 그럼 이 친구들은 교과 전형으로도 갈 수 있는 거야.
음,
근데 어, 만약에 과고 친구들이 삼 등급을 받았어.
음.
근데 실제로 그 전국 예를 들어 석차를 내면 아까 일반고의 일 등보다 어, 더 높을 수도 있고 비슷한 수준이 있을 수도 있잖아.
일 등급하고, 어, 어, 음,
근데 이런 친구들이 뭐 생각해보면 어, 학종으로 갔을 때 본인이 그 교과 성적, 교과만 가지고 가는 건 불리해. 내신 성적은 아무래도 이제 뭐 삼 등급 이렇게 되니까. 근데 학종으로 가면 교과 성적 외에도 아까 얘기했던 다른 비교과 활동의 내용이라든지 세부 능력 특히 그때 한번 얘기했지.
아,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니까 유리해질 수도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음, 조금 이제 그 얘기를 해볼게. 고등학교를 내가 어디를 나왔는데 대학에 딱 이렇게 원서를 넣었어.
음,
근데 대학에서 고교 프로파일을 본다?
음, 음, 어, 어떤 고등학교에,
뭘 것 같아? 어, 고교, 어, 어떤 고등학교인지 뻔히 알게 된대.
아,
왜냐하면 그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우리는 어떤 걸 중시하고 교육을 하고 있고, 교육 과정은 뭐고, 그리고 이 학교에 입학한, 응? 입학시킨 학생 수 몇 명이다. 이렇게까지 나온대.
아, 그러니까 다 알 수밖에 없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그치. 너 후광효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생각해봐. 내가 회사를 다닐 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내가 회사를 뒤에 업고 있어. brand value가 있어, 예를 들어서.
음,
그러면 이 사람이 뭐, 뭘 하든지 간에 나는 어디 다니는 누구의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근데 개인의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잖아. 근데 이 사람이 뭐 프리랜서로 만약에 전향을 한다 생각해봐.
음,
이 사람이 뒤에 백그라운드가 없는데 이 사람 대단하게 봐주겠어?
음, 음,
아니거든? 나는 그냥 그렇게 이해가 딱 되더라고.
음,
그러니까 고교 프로파일을 그래서 폐지하는 거야.
음.
삼성이 그런 거 했잖아. 블라인드 해가지고 그 학벌 이렇게 안 보게, 어, 대학교 안 보이게.
어, 안 보이게, 응,
그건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공정하다는 거지.
음,
그래서 자기소개서, 아까 문제가 되는 게 자소서라고 그랬잖아. 자소서 그리고 고교 프로파일을 폐지해.
프로파일을 안 내는 거야. 어디 나왔는지.
음,
그리고 세부 평가 기준. 아까 평가할 때 기준이 없다 그랬잖아.
음, 음.
비공개. 그래서 그 평가 기준을 공개해야 돼. 대학에서. 조금 요거는 공정해지는 것 같아.
아, 괜찮네.
그래서 공개하고, 그리고 일 인당 아까 평가 시간이 평균 팔 분대밖에 안 됐잖아.
음.
평가 시간을 확보하라고 더 많이. 음, 그런 가이드라인을 마련한 게 첫 번째인 학종의 투명성, 공정성 강화의 항목들이야.
아,
이해가 되지?
아, 어, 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대입 전형의 그 비율 조정하고 대입 전형을 단순화하라고 했거든. 학종이랑 논술 같은 것들을 합해서 사십오 퍼센트 넘는 열세 개 대학을 뽑아냈어.
음,
우리가 생각하는 주요 대학이 다 들어있어. 뭐 스카이랑 그리고 나머지 이제 메이저급 뭐 한양대라든 서강 이렇게 다 들어있거든. 이 대학들이 그러니까 결국 어, 학종 쪽, 그러니까 수시 쪽이 강한 대학들이었던 거야.
음,
그래서 이 대학들을 그런 전형들을 단순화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전부 이제 수능 쪽으로 옮겨간 거지. 그래서 수능 위주의 전형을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라고 요청, 권고했어.
음. 확대하자. 음, 음.
근데 권고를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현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사십 퍼센트까지 어, 반드시 하라고 또 적극적으로 이제 약간 확정을 해놨거든.
그럼 점차적으로 쭉 늘어나는 거겠네.
그치. 메이저 대학들이 늘리면 나머지 대학들은 다 따라오게 되어 있잖아.
따라, 음.
그리고 이게 말을 잘 안 듣잖아? 만약에 <laughs> 말을 잘 안 들으면 어, 재정적 지원이 작은 거야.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뭐 제재하겠다, 이런.
대학도 어, 당연히 그 뭐 들고 본인들이 자주지할 수 있는 게 돈 아니니.
음,
그래서 뭐 사업을 축소한다든지 정부 지원 예산을 안 준다든지 이렇게 해버리니까 대학들은 안 할 수는 없는 거야.
음,
이제 방법을 찾겠지.
음,
그렇게 서울 소재 열여섯 개 대학의 수능 위주의 전형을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라고 요청했어.
음,
그리고 아까 말했던 논술 위주 전형이랑 그 어학이나 글로벌 특기자 있잖아. 특기자 전형은 폐지했어.
음,
왜냐? 이거는 특정 학교에 유리했기 때문에 이게 공정성이 지금 목적이잖아.
어, 음,
그래서 그거를 폐지. 그게 두 번째 큰 안이었고, 세 번째는 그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기회 확대를 한다 그랬잖아.
음,
그래서 어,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선발 십 퍼센트 이상을 의무화했고, 그리고 수도권 대학 지역의 이제 지역 균형 선발을 위해서, 지역 약간 발전을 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뽑아야 되고, 그리고 학생부의 교과 위주 전형을 좀 권고한 거야.
음, 음, 음,
아까 전에 학종이랑 교과 전형이랑 다르다 그랬어.
어, 어, 어,
교과는 내신에 대한 거. 자기 학교에서 잘하면 돼. 일 등급 받으면 이 전형에 응시할 수 있어.
음,
근데 학종은 뭐야?
음,
학교에 다양한 활동들도 되게 많아야 돼. 그게 내용이 굉장히 충실해야 뽑히는 게 학종.
어, 음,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가 굉장히 키포인트고, 거기에 이제 부수적인 게 뭐가 있었냐면, 학생부에 우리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 세부 능력 특기 이런 거 적을 때 장래 희망을 적거든?
음, 음.
거기 꿈이 예를 들어서 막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막 바뀌면 대학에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
안 되고, 음,
근데 이제 그게 진로 희망 분야가 내가 바꿔도 어떻게 꿈이 그렇게 빨리 정해지겠니?
음, 그치.
솔직히 어 바꿔도 그게 이제 대입할 때 어 불리하지 않게 미반영. 어 그게 주요 골자야.
음.
음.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 엠베스트에 갔을 때도 이 꿈을 빨리 정하라고 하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 전 과정에서는 그게 진짜 중요했던 거지.
그치, 어.
근데 이게 지금 누구한테나 다 나도 이게 되게 바뀔 때마다 마음이 불편한 게 내가 특별히 뭘 준비는 안 하고 있지만 생각은 나름대로 하고 있잖아.
어, 그치. 음, 음, 그치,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또 기본적인 생각부터 접근을 또 뭔가를 바꿔야 되나 하는 것 때문에 되게 부담스럽단 말이지.
달리해야 되니까. 음, 음, 맞아. 그래, 머리가 아프지. 그걸 새로 막 설계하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어쨌든 기본 내용들은 이건데, 어, 이 중에서 이런 게 있어.
음,
부모 배경이나 외부 요인을 차단하겠다는 거야.
음,
공정성을 위해서. 그치. 그 부분은, 어, 그렇지.
그건 좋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 중이부터 정규 교육과정 외에 모든 비교과 활동, 그리고 자기소개서 아까 폐지된댔잖아.
음.
비교과 활동을 얘기를 해보면, 여기 이거 자유학년제랑도 이어진다, 사실. 비교과 활동은 수상경력, 개인 봉사활동, 외부 봉사활동 실적, 자율동아리, 자율동아리 자기가 만들어서 외부에서 활동할 수도 있거든.
음,
그거랑 독서활동, 소논문 등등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을, 어, 그러면, 어, 뭐가 되느냐?
음. 그런 거 다 없어진다는 거지.
그 교과에 관계되는 교과 활동, 그리고 개인 봉사도 학교에서 추천하는 개인 봉사활동, 이런 거는 또 된다?
아,
그래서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중학교에서 일 학년 때 자유학년제를 하면서 적성을 찾아라, 뭐 꿈을 찾아라, 그리고 비교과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 근데 고등학교 와가지고 이제 지금 대입에 맞춰져 있잖아.
나 왠지 정말 중학교 발표 엊그제 나왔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한 지 얼마 안 됐. 근데 대입에 대한 것들은 완전 다르게 가고 있는 거야.
어, 또 다른 길로 가는 거야.
응. 근데 이제 얼마 뒤에 있을 사실 고교 학점제 같은 경우에는 학종 같은 느낌을 갖게 하거든. 되게 자유롭게 자기가 교과 과목을 선택하고 자기 희망 분야에 맞춰서 수업을 듣는 건데 지금 중학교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했어.
음, 음.
또 고등학교는 수능을 확대하면서 어, 교과 과정을 심화해야 돼, 지금 상황이.
또 반대로. 음, 그냥 공부만 해야 돼. 음,
그치? 그래놓고 또 고교 학점제는 또 준비하고 있어. 하여튼 뭐 평가는 안 하겠지만 이게 지금 뭔가 맥락이 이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은 일반인인 나로, 그치? 그리고 이거를 뭐 문서를 보면서 파악을 해도 아 이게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을까?
그치. 어.
초등, 중등, 고등이 왜 다 따로 놀까? 이 생각은 솔직히 들었어.
그러니까 뭐 어떤 정책이건 당연히 순기능도 있고 악기능도 있겠지만 그것까지는 인정.
음. 그렇지. 어.
근데 일치성이 없다는 건 약간 너무 혼란스러운 것 같아.
음, 맞아. 음.
음,
어, 이제 특목고들이 모두 일반고가 되잖아.
음, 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그리고 지금 이번 발표에서 수능이 어쨌든 사십 퍼센트 정도로 확대가 되잖아.
음,
어, 그러면 이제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라고. 근데 특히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있었다. 교원의 어, 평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평가하는 거 있잖아.
음, 음,
그게 학교별로 편차가 굉장히 심해서 학종의 문제가 사실 나온 것도 상당수 있거든.
음, 음, 음.
자사고나 과고나 뭐 이런 데들은 선생님들이 뭐 세특을 엄청 잘 써줘.
잘 써줘서, 어.
어, 그리고 활동도 막 만들어줘. 같이 뭐 해. 근데 이제 일반고에서 과연 그런 거를 할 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 이제 선생님들에게 학생부 기재를 위한 표준안을 만든다는 거야. 난 이거 할 때 조금 기가 찬 게 이거 자율성이랑 창의성을 완전 죽이는 일이잖아.
아,
그러니까 일괄 표준안을 만들어서 유형을 A, B, C, D, E 학생으로 나누고 거기에 어, A 학생은 이렇게 이렇게 적어줘야 되고 B 학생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이때까지 안 적어준 그 너무 열심히 안 했던 교사들도 상당히 문제지만 그게 상황이 안 돼서 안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보상이 없어서 안 됐을 수도 있지만 그건 모르겠어.
음,
그 뒤 이야기는. 근데 표준안을 만든다는 거는 참 이게 누구 발상인가. 사실 나는 솔직히 다른 거는 막 비판하기 너무 많아서 <laughs> 얘기하고 싶지 않고 그, 어, 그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학생부 허위 기재에 대한 거 그리고 기재하지 말아야 될 거를 이렇게 돌려서 막 쓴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거야, 자기소개서에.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는데 그런 부분들은 되게 엄정하게 조치를 가한다라고 되어 있어.
음, 음,
그래서 음, 이렇게 쭉 주요한 내용들을 보면서 상세한 이렇게 설명들을 한번 쭉 읽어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정말 이제 아 이게 대입제도가 그 일 년 일 년이 다르게 엄마들이 좀 짜증이 났던 거는 그거 같아. 일관성이 없는 거 하나랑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학년별로 달라져.
그러니까,
어, 야, 십 년도 아니고 학년별로 너무하잖아. 그래서 우리 아이는 중이예요 하는데 이제도 우리 아이는 중삼인데 뭐는 폐지됐어. 그래서 이런 부분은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어, 뭐, 찬성이 있는 사람도 있고, 수능 확대에 대한 거 반대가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게 공정성을 위한 거라고 표방했잖아. 그럼 정말 공정한 방향으로 가도록 좀 제도를 차분하게 이렇게 잘 밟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우리 교육은 아직도 과도기?
아, 그러니까 솔직히 그 대입제도 처음에 아까 이제 그 히스토리 나왔었잖아. 일 편에서 그런 것처럼 너무 자주 바뀌었고 그리고 바뀌었을 때 모순이 이제 뭔가 문제점들이 계속 나왔잖아.
음,
그, 그 모순점들을 방안하는 방법들이 점진적이지 않고 어, 어, 너무 그러니까 그거에 적응도 잘 사실 안 되는 거야.
음, 너무 확 틀어버리지, 항상. 음. 그리고 그에 따른 피해가 생기는 학생들이나 부모들이 분명히 있잖아.
그래서 음, 당연하지. 어.
좋은 기능, 그 좋은 의미로 좋은 기능들의, 어, 아, 친구들이 있는데.
했지만, 그치, 어, 이게, 맞아. 의도는 좋아도 또 다른 방향으로 변질될 수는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그거를 교육부가 관리 감독을 사실 학종에 대한 부분을 잘 못한 거에 대해서는 시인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게 뭐냐면, 대학에다가 학종을 늘려라고 적극적으로 유도를 했어, 또 몇 년 전에는. 그러니까 대학들이 학종을 되게 열심히 한 건데, 또 지금에 와서 학종은 문제가 많잖아. 수능을 좀 열심히 해봐. 이러면 웃기잖아. 그래서 진짜 교육부가 좀 일관된 그 방향을 가지고 설득을 해가면서 잘 참여시켜야 되는 것 같기는 해.
그러게. 음, 음,
야, 이 교육부 얘기하니까 <laughs> 약간 열이 오르려고 한다.
음.
그래서 어, 모든 사람의 마음이 같을 텐데 우리는 이제 초등학부모 입장에서는 교육제도 내용을 잘 알아야지 그거에 대한 평가나 비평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처도 뭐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거니까 조금 음, 내용을 파악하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 그 후에는 이제 이거에 대한 전략들은 또 쏟아질 테니까 또 우리가 이제 또 알아보러 다닐 거잖아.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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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또 그때 <laughs> 다시 얘기하는 걸로.
야, 나 또 수능 준비한다고 초등학생들부터 벌써 내려가가지고 그럴까 걱정이다, 진짜.
네. 아, 참. 음. 그러니까 이제 막 교과 심화하라고 분명히 얘기한다니까.
어, 분명히 학원들은 또 엄청 바빠지실 듯?
어, 어. 학원들은 이 제도가 바뀌면 바뀌는 대로 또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방향들을 만들어낼 거야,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든. 그러니까 부모가 굉장히 주관이 있고 이 정확한 내용을 파악해서 중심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음, 잘, 음.
음, 그렇지. 음.